남한강 상류 강변에 있는 한 채석장에 폐기물 수백 톤이 불법으로 매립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산업 폐기물은 물론이고 의료용 폐기물까지 섞여 있어 심각한 환경오염이 우려됩니다. 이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한강 상류 섬강에서 100여 미터 떨어져 있는 채석장입니다. 커다란 구덩이에 들어간 굴착기가 흙더미를 퍼올리자 온갖 쓰레기가 줄줄이 딸려 올라옵니다. 금세 사람 키만큼 쌓입니다. 무게는 100톤 정도로 추정됩니다. 주로 비닐 껍데기나 파이프관 같은 폐기물들입니다. 특히 주사기 같은 의료용 폐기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채석장에서 터고르기 공사를 했던 근로자는 이렇게 쓰레기를 파묻은 구덩이가 대여섯 곳이 더 있다고 주장합니다. 자신과 동료 근로자들이 몇 달 전 중장비를 이용해 직접 파묻었다는 겁니다. 작업은 일주일 정도 걸렸다고 증언합니다.
여기 묻힌 폐기물이 제가 알기로는 15톤 덤프트럭으로 한 5, 60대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업체는 현장에서 일을 하던 일부 직원이 외부에서 폐기물을 무단으로 들여와 매립한 걸로 추정된다고 해명합니다.
실제로 어느 누가 묻었는지 기본적으로 알지 사실 팩트는 모르잖아요. 그걸 이제 수사 의뢰를 할 생각입니다.
불법 매립량을 파악하기 위한 굴착 작업은 다음 주까지 이어집니다.
불법 폐기물 매립이 맞고요. 일단은 폐기물 성상하고 양을 확인해서 적법하게 처리하게끔 일단 우선 그렇게 하고요.
원주시는 쓰레기를 누가 어디에서 어떻게 들여온 건지 조사해 관련자들에 대해 형사처벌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